드디어 양현종 선수가 스플릿 계약으로 텍사스 레인저스와 계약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양현종 선수의 계약 소식에 대한 반응을 알아보기 전에 잠시 텍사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번 텍사스의 스프링 트레이닝에는 총 칠십일 명의 선수들이 합류하면서 메이저리그 팀들 중 가장 많은 선수를 스프링 트레이닝에 합류시킨 팀이 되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스프링 트레이닝 중에 눈에 띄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트리플 A에 소속될 확률이 높습니다. 트리플 A는 메이저리그 팀의 상비군 팀의 성격이 강합니다. 더블 A에 많은 유망주들이 있다면 트리플 A에는 메이저리그 팀에 문제가 생길 경우 바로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합류할 수 있는 선수들 위주로 운영됩니다. 많은 팀의 트리플 A 팀이 메이저리그 홈구장 가까이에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토론토의 경우도 다른 마이너리그 팀들은 더니든과 밴쿠버 등 몇천 킬로 거리가 떨어져 있는 곳에 있지만 트리플 A 팀은 차로 두 시간 거리에 있는 버팔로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시합 당일 아침에 메이저리그 로스터에 문제가 생겨도 버팔로 트리플 A 소속 선수가 같은 날 오후 메이저리그에 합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텍사스 레인저스의 트리플 A 팀은 올해부터 새로 계약한 라운드락 익스프레스가 될 예정입니다. 라운드락 익스프레스는 이천 년에 휴스턴의 마이너리그 팀으로 창단해서 이천십일 년 텍사스 레인저스의 마이너리그 팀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다시 휴스턴의 마이너리그 팀이 되었다가 이번 시즌부터 텍사스 레인저스와 십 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라운드락 익스프레스는 놀런 라이언이 이끄는 그룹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라운드락은 텍사스의 홈구장이 있는 댈러스에서 차로 세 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텍사스는 월드시리즈에 진출했던 이천십일 년 일곱 명의 선발 투수로 한 시즌을 보낸 것을 마지막으로 이천십이 년부터는 매년 열 명이 넘는 선발 투수를 쓰면서 한 시즌을 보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열한 명, 이천십삼 년에 열한 명, 이천십사 년에 열다섯 명의 투수가 선발 등판을 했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열두 명, 이천십육 년 열한 명, 이천십칠 년 열한 명, 이천십팔 년 열다섯 명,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무려 열아홉 명의 선발 투수가 등판했습니다. 단축 시즌이었던 이천이십 시즌을 제외하면 여덟 시즌 동안 매년 열 명이 넘는 투수들이 선발 출장 기회를 받았습니다. 가장 최근의 풀타임 시즌이었던 이천십구 년을 보면 텍사스 레인저스는 총 서른여섯 명의 투수를 메이저리그 로스터에 등록시키면서 선수 운용에 어려움을 겪었고 오프너로 나온 것이긴 했지만 팀의 마무리 투수인 호세 르클럭 또한 선발 등판을 세 번이나 했습니다. 이번 시즌 역시 이천십구 년과 선수 운용에 있어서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양현종이 마이너리그에서 출발한다고 하더라도 최근 텍사스의 매년 평균 선발 투수 수를 살펴봤을 때 시즌 중에 분명히 선발 기회를 얻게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제 양현종 선수 영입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은 선발 투수층이 더 두터워지니 좋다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선발 이상으로 보이진 않지만 그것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음 댓글은 유망주는 언제나 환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두 번째 댓글을 쓴 팬은 양현종 선수의 나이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인인 건 분명하지만 유망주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댓글은 이천십사 년 시즌을 거론하면서 최소 열두 명 이상의 선발 투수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 바람은 부디 양현종 선수가 기회가 왔을 때 멋진 모습을 보여주며 선발의 한자리를 꿰차길 바랍니다. 이번 팬은 양현종 선수에 대한 조사를 좀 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시즌 양현종이 사 점 칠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평균 자책점 십육 위, 탈삼진 오 위, 이닝 십 위에 오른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마 사 점 칠영을 사 점 칠팔로 잘못 본 것 같습니다. 한 볼티모어 팬은 한국 리그에서 사 점 칠 정도면 메이저리그로 오면 팔 점 영이 넘는 게 아니냐는 그런 걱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볼티모어 팬 입장에서는 이천십삼 년에 한국에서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을 기록하고 메이저리그로 건너와서 트리플 A팀인 노포크 타이즈에서 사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칠육을 기록한 뒤 한국으로 돌아간 윤석민의 아픈 추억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댓글은 한국에서 양현종 선수의 텍사스 계약 소식을 전한 트위터에 박찬호 선수에 이어서 텍사스가 계약한 두 번째 한국인 투수가 되었다는 언급을 하자 한 텍사스 팬이 굳이 여기서 박찬호를 언급할 필요가 있었을까라고 말하면서 아직 박찬호 선수를 통해 겪은 아픔이 다 잊혀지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박찬호 선수는 아직 텍사스 팬들에게 아픈 손가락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한 뉴욕 팬은 메이저리그에서 뛸 수 있다는 보장도 없는데 미국까지 와서 스프링 트레이닝에 합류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결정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른세 살이 되기 때문에 도전을 한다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임은 분명하지만 그래도 위험한 결정이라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양현종 선수가 큰 결심을 한 것인 만큼 유종의 미를 거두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